이거 확 그냥 뒤엎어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번 주말 광화문에서 집회한다던데 나갈까? 그래, 나가서 본때를 보여줘. 안 그래도 지금 망해가기 일보 직전인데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도 나가서 싸워야지. 일제시대 기독교인들도 나가서 싸웠잖아. 아니야. 우리는 국가에서 국가 위정자들에게 순종하라고 했잖아. 아무리 나라가 어려워도 시위는 안 된다고. 나가면 안 돼. 뒤엎어버려 그냥. 나가면 안 된다니까. 너도 나가 싸우란 말이야. 이거 아주 그냥 나라 꼴이 말이 아닌데.
야, 순종해야 된다고 배웠잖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치인들이 말 그대로 나라를 개판으로 만들 때 우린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흑곰이의 말대로 촛불이라도 들고 광화문으로 뛰쳐나가야 될까요? 아니면 성곰이 말대로 있는 자리에서 충실하면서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의 성공각 기독교 세계관, 국가관, 우리도 시위를 입니다. 정치! 아마 우리 중고등부 에스에프씨 운동원들에게는 정말 관심 없는 주제일지도 몰라요. 어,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건데 아, 우리가 알 필요 있어요? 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어, 정치는 우리 중고등부 운동원들에게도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어요. 음, 우리 운동원들이 가장 직접적으로 와닿는 내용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셧다운 제도? 뭐 십육 세 미만의 청소년은 밤 열두 시부터 밤 아침 아홉 시까지 뭐 컴퓨터 게임을 못하는 법이 있었죠. 뭐 최근에는 그거를 어, 핸드폰 게임에까지 뭐 확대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해요. 또 이뿐만이 아니죠. 자립형 사, 자, 자립형 사립고등학교? 네, 자사고를 폐지할 거냐, 뭐 대학교 등록금 지원을 어디까지 할 거냐, 특수목적고 취업을 또 늘릴 거냐 줄일 거냐 하는 문제들도 전부 여러분들 또 정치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의 모든 삶은 정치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운동원들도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럼 기독교인으로서 정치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강도사님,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정교 분리 맞잖아요. 정교 분리.
맞는 말일까요? 아니요. 정치와 종교는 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예? 아니 막 사람들이 정교 분리해야 된다고 막 그러고 어? 교회에서도 들은 것 같은데요? 어, 맞아요. 세상 사람들은 정치랑 종교는 서로 분리가 돼서 서로에게 영향을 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이 말은 불가능한 말이에요. 왜냐고요? 종교를 가진 사람도 한 사람의 국민이고 당연히 국민으로서 정치 참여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자, 그럼 교회에서 들은 것 같은 그 정교 분리가 뭐냐면 아마도 국교 분리를 정교 분리라고 생각한 걸 거예요. 자, 국교 분리랑 정교 분리는 엄연히 다릅니다. 자, 정교 분리는 정치와 종교가 분리된다는 거지만 국교 분리는 국가와 종교가 분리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 말은 국가가 종교에 간섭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과거 영국에서 영국에 그 왕이 있었어요. 근데 그 왕이 영국 기독교의 수장이 되었던 때가 있었죠. 말 그대로 왕이 종교를 좌지우지했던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부패할 수밖에 없었죠. 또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를 가지죠. 하지만 국가가 국교를 정해버리면 그 종교만을 믿어야 해요. 다른 종교는 탄압을 받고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말 그대로 국가에서 너네 이슬람만 믿어라 라고 한다면 기독교인들, 우리들이 맘 편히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교 분리, 국가와 종교가 분리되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국가는 종교에 대해서 간섭하거나 탄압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정교 분리와 국교 분리의 차이 잘 알겠나요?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국교 분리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정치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자, 우리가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정치 참여는 투표가 있겠죠. 어, 우리 사회 시간 수업을 잘 들은 친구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 자, 자신의 투표권을 행사해서 대통령이나 뭐 국회의원, 뭐 교육감 등을 뽑는 투표가 있어요. 자, 아직 나이가 되지 않아서 투표를 할 수 없는 운동원들이 대다수겠지만 뭐 나중에 나이가 된다면 꼭 투표를 하도록 합시다. 자, 또 다른 정치 참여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입법을 위한 공청회에 참여한다던가, 뭐 국가기관의 의견을 제시한다던가 하는 등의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학생 신분인 우리 중고등부 운동원들로, 운동원들로서는 조금 참여하기 힘든 방법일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적극적이고 또 때로는 과격하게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국가에 피력하는 정치 참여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네, 맞아요. 바로 시위를 하는 거죠. 어느 장소에 모여서 집회를 하고 뭐 구호를 외치는 그런 시위가 있습니다. 최근 십 년 안쪽에 뭐 우리는 음, 뉴스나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 시위들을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어, 뭐 대표적으로 대통령, 대통령 탄핵을 위한 촛불 시위도 있었고요. 또 퀴어, 퀴어 축제를 반대하는 그런 시위도 있었고, 광화문 집회도 있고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뭐 그런 시위도 있었어요. 자, 그럼 정치와 종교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니까 어, 이런 시위에 우리도 참여해야 할까요? 자, 먼저 기독교인이 가져야 할 국가 위정자, 즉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또 정부 관계자에 대한 자세가 무엇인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자, 성경은 위에 있는 권세, 즉 국가 위정자에게 복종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뭐 국, 정부 관계자, 국회의원과 같은 국가 위정자들이 가지고 있는 권세, 그 권세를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이에요. 자, 따라서 우리는 그들의 정책이나 뭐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다고 하더라도 일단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를 인정하고 그 권세에 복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국가 위정자에 대한 탄핵이나 뭐 그들이 세운 정책에 대해 집회, 시위를 통한 적극적인 반대를 표명하기보단 인정하고 또 복종하는 그런 자세를 취해야 함이 바람직한 거예요. 강도사님, 그럼 기독교인들은 모든 시위나 집회에 참석하면 안 되는 건가요? 어, 삼일운동 때 기독교인들도 많이 참여했잖아요. 자, 기독교인들은 모든 시위에 참여하면 안 될까요? 그렇진 않아요. 자, 기독교인들도 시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경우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자, 바로 국가 위정자가 우리 기독교를 부정하고 또 교회를 탄압하고 또 성경에 위배되는, 성경 말씀에 위배되는 그런 정책을 추진하려 한다면 우리도 참여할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국가 위정자들이 국교를 이슬람교로 지정합시다 라고 한다면, 또 기독교를 부정해야 됩니다. 기독교 믿는 사람들은 모조리 다 감옥으로 보내야 됩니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 우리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겠죠. 또 어, 정책의, 정책 면에서 동성애를 지지하는 정책을 내려고 한다면 어, 동성애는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명백한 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정책에 반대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했던 일제에 대항한 삼일운동에도 기독교인들이 함께할 수 있었던 거죠. 자, 즉 정리하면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대로 먼저 하나님께서 국가 위정자들에게 주신 그 권세에 복종할 수 있어야 해요. 또 하나님을 부정하거나 또 성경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정책에 대해서는 신앙인으로서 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목소리를 낼 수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성공각 퀴즈는 그리스도인의 정치 참여의 핵심 원리를 가진 성경 구절이었죠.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을 적어주세요. 자, 오늘 어, 그 퀴즈 정답을 보내기 전에 한 가지 광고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 중고등부에서 달란트 잔치 더 라이브를 준비 중에 있죠. 자, 더 라이브가 뭐냐? 더 라이브는 온라인 코이노니아입니다. 어, 코로나로 우리 중고등부끼리 코이노니아 한 적이 별로 없었는데요. 자, 그날에는 어, 우리 중고등부 운동원들만 모여서 여러 가지 게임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날 특별히 접속한 운동원들만 신청할 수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 선물 What do you want 선물을 응모할 수 있는 기회가 그날에만 주어집니다. 자, 그 더 라이브에 참여한 운동원들만 어, 그 어, What do you want 선물에 어, 응모할 수 있는데요. 자, 그 What do you want 선물이 뭐냐? 자, 그 추첨을 통해서 그 응모한 운동원들 중에서 추첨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당첨된 운동원들은 사십 달란트, 어, 사십 달란트 얼마 안 되죠? 사십 달란트로 제한 금액 내에서 내가 원하는 선물 무엇이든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자, 여러, 여러분이 원하는 선물이 무엇이든지 강도사님한테 알려주기만 하면 당첨된 운동원들에게는 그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빰빠밤.
더 라이브 방송 중에 신청이 가능하니까 라이브 방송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럼 더 라이브는 언제 하느냐? 한 주 연기해서 시월 삼일, 우리 한 주 뒤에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몇 시냐고요? 시간은 두 시입니다. 자, 이제 그럼 성공각 퀴즈 정답 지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보내야 될까요? 정답은 카카오톡 검색창 에벤피셜 검색하는 경향교회 에스에프씨 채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맞춘 운동원들 중 네 명을 뽑아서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어, 정답을 보낸 운동원들, 또 출석 체크한 운동원들 각각 일 달란트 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우리 그럼 다음 주 성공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성공각 퀴즈 정답자 선물 주러 먼저 떠나볼까요? 자, 지난주에도 성공각 퀴즈를 많이 보내주었네요. 자, 오늘 성공각 퀴즈 정답자 첫 번째 정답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정답자는 자, 어, 네, 여기 구석에 있는 한 명의 운동원. 자, 누굴까요? 자, 정답자는 바로 박하원 운동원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박하원 운동원. 오, 지난주에도 받았던 것 같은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박하원 운동원에게 갈 선물은 과연 어떤 선물일지? 피자 기프티콘, 나이키 모자? 네, 나이키 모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퀴즈 정답자 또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퀴즈 정답자는 네, 여기. 좋아요. 자, 다음 퀴즈 정답자는 바로 박시은 운동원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박시은 운동원이 가져갈 선물은 어떤 선물일지. 자, 박시은 운동원에게는 라미샤프 넘어서 한돈 문화상품권? 한돈 앞다리살인가요? 어디죠? 네, 문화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으로 다음 선물은 아, 네, 또 이 운동원 누구일지. 자, 이거 자, 김상우 운동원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김상우 운동원이 받을 선물은 어떤 선물일지. 자, 김상우 운동원에게는 문화상품권 또 받나요? 어, 이번엔 한돈 어디죠? 어, 네. 문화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선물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선물은 네, 잡혔습니다. 아이고. 자, 마지막 선물은 조아름 운동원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조아름 운동원이 받아갈 선물은 어떤 선물일지. 자, 오늘 문화상품권이 벌써 두 개나 나왔네요. 자, 다음, 어, 또 문화상품권인가요? 조아름 운동원에게도 문화상품권 축하드립니다. 자, 문화상품권 세 개가 나왔네요. 자, 우리 다음 주에도 많은 퀴즈 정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